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주희가 윤서로부터 북쪽으로 10km 떨어진 지점이 있다. 주희와 윤서가 동시에 출발하여 주희는 남쪽 방향으로 시속 8 밑으로, 윤서는 동쪽 방향으로 시속 6, 일정한 속도로 움직인다. 거리의 최소를 생각해보자. <clears throat> T 시간 후 주희는 8t만큼 움직였을 것이고 윤서는 6t만큼 움직였을 겁니다. 그래서 주희의 위치는 0,10 빼기 8t 이렇게 움직였다는 뜻이 될 것이고, 윤서는 6t만큼 그냥 오른쪽으로 갔다라는 뜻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뜻이죠. 따라서 거리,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36t의 제곱 플러스 10 빼기 8t 전체의 제곱이 되더라, 이 말이겠지. 최소값 찾으래요. 루트 안이 최소면 전체적인 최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36t의 제곱 플러스 100 빼기 160t 더하기 64t의 제곱, 100t의 제곱 빼기 160t 더하기 100의 최소값을 찾아라. 두 근의 합이 10분의 6, 5분의 8이니까, 그지? 그럼 t가 뭐일 때? 5분의 8이니까 그거의 절반인 5분의 4일 때 최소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. 뭐 이런 뜻이다라는 겁니다. 됐어요? 따라서 대입 계산 루트 씌워주면 답이 될 거다.